자, 과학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김병진의 사이언서, 예, 부산산업과학혁신원 김병진 본부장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무슨 얘기 해볼까요?
예, 지난 6월 달 말에 정부가 내년도 국가 R&D, 국가연구개발에 대한 예산안을 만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부산시는 내년에 어떤 분야에 이제 R&D를 투자를 많이 할 건지에 대한 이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투자 방향 수립도 됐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두 개 묶어가지고 좀 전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자갈치 아지매 청취자 대부분은 이 뭐 R&D 사업하고 관련이 없는 분들인데 굳이 우리가 예산까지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야, 순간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예. <laughs> 예,
예, 정확한 질문.
<laughs>
우리 과학기술은 과학자들이 하는 거고
예.
예, 예.
연구개발은 연구개발을 하는 거니까 굳이 우리 사는데 뭐 필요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국가 R&D가 올해 정부에서 30조 원을 투자를 했거든요.
30조 원.
예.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예, 예.
근데 이걸 어디다 투자할지 그러니까 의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죠?
그렇죠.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어떤 부분에 당장 급한 기술을 개발하는 데 투자하기도 하는데요.
네네.
근데 장기적으로 대한민국 발전에 필요한 기술 개발에 대부분 투자를 많이 합니다. 즉
그렇죠.
음.
이걸 다시 보면 이렇게 투자하는 분야가 조금 이후에 조금 가까운 미래에는 <laughs> 중요한 산업 분야가 될 것이다.
그렇죠.
음.
우리 지금 요새 다들 힘드신데 미래에 어떤 분야에 투자를 해야 될까 고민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많은 자료도 보고 이렇게 하시는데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대한 투자 동향을 보시면 짧게는 2, 3년, 좀 길어도 5년 이내에 유망한 산업 분야가 무엇이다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하.
그래서
음.
그렇죠.
이런 기회 때 조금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걸 직종으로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네요, 보니까.
예.
네.
근데 요새 일반 시민들도 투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가질만 하네요.
그렇죠.
음.
예. 그러면 정부가 내년에 뭐 얼마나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겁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정부는 매년 법에 의해서 이제 시기적으로 이렇게 예산안을 확정하는데요.
네네.
올해 3월 달에 이제 어디다 투자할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수립을 했고, 지난 6월 28일에 이제 2023년도 국가연구개발 예산 배분 조정안이란 것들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담긴 예산은 24조 2천억이고요.
예, 예. 어휴.
죄송합니다. 전년도 24조
전년도.
네.
예, 예.
2천억인데 이것보다 한 1.7% 올라간 24조 7천억 정도를 이제 확정을 지었고요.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과학기술 영역 말고 인문사회과학 쪽도 연구개발이 있습니다.
음.
그 예산하고 합쳐가지고 이제 9월 달에 이제 정부 예산안으로 최종 확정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올해가 처음으로 대한민국 사상 처음으로 30조 원을 돌파한 해거든요.
아.
음.
근데 이렇게 증가하 추세를 보면 내년도는 총 한 31조 정도를 넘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예산이군요.
예. 와, 진짜 엄청난 예산인데 뭐 예년과 다른 특징이 있습니까?
예, 가장 큰 특징은 그거겠죠. 올해 새 정부가 출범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러면 새 정부의 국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R&D들이 방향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이제 목표가 좀 설정이 되었는데요.
네네.
그 말씀드리면 미래 선도, 임무지향 R&D로 2030년에 과학기술 선도국가, 글로벌 5 국가가 되겠다라고 이제 설정을 했고요.
음.
그래서 이것들을 위한 방향으로 사람을 키우고 과학기술을 혁신을 촉진하겠다. 그리고 정부가 민간주도 경제성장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를 뒷받침한 R&D, 그리고 글로벌 경제 안보에 기여하는 과학기술로 기본 방향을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완전히 무한한 기술 경쟁 시대 아닙니까?
네네.
그래서 이런 데에 대한민국도 이제 대응을 해서 오히려 과학기술 선도국가가 되겠다는 목표를 설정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세부적인 투자 분야를 크게 전략적 투자 강화 분야하고 국민 체감 성과 창출 두 분야로 설정을 했는데요.
네네.
전략적 투자 강화 분야는 이제 과학기술 선도국가가 되기 위한 기반 마련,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뭐 초격차 국가 전략기술, 미래 도전적 과학기술 같은 기술적 분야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국민 체감 성과 창출 분야는 이 R&D나 과학기술이 시민들께, 국민들께 잘 안 와닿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중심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얘기하는 분야인데요.
네네.
탄소 중립, 디지털 전환, 재난 안정, 그리고 사회 문제 해결, 요 정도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전문가들이 참 대단한 게 이런 얘기하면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거기에서 이렇게 방향을 정하면 안 된다 <laughs> 막 이러면서 본인들끼리 막 논란을 일으키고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이제 하나씩 좀 풀어가 보겠습니다.
네. 예.
그 초격차 국가전략 기술 이건 뭐 어떤 기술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까?
예.
그리고 얼마나 투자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초격차 국가 전략 기술이 이제 올해 처음으로 사실 개념이 나왔는데 작년부터 이미 뭐 얘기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예, 예.
네.
이게는 일단 개념을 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이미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술인데, 그리고 산업도 거의 1위 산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든 다른 나라 막 쫓아오지 않습니까?
음.
엄청나게
그러니까
네.
쫓아오죠. 예.
여기에서 미래 기술을 더 투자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세계 1위를 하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력 먹거리로 하겠다.
음.
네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당겨져 있는 기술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2차 전지, 차세대 원전, 수소, 그리고 5G, 6G, 그러니까 5세대, 6세대 이동통신망 이렇게 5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아마 이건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 산업이라고 다 아실 거고요.
다 아시죠?
네.
예.
예, 그래서 좀 내용적으로 보면 일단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게 그 작년보다 한 8.5% 증가된 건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 전 세계 반도체 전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로 인력 양성을 중심으로 해서 미래에 이제 우리가 주도권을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 기반 마련에 해서 한 4,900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네.
네네.
하고요. 그다음 2차 전지도 역시 그 전기차 수요부터 해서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하죠. 네네.
근데 우리 지난번에 우리 사이언스에서 얘기했지만 2차 전지가 좀 위험성도 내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폭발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차세대 2차 전지라고 해서 안전하고 용량은 더 크고 이런 전지에 대한 개발과 그다음 이 전지가 버려지면 아깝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이 전지를 재사용하거나 재제조하거나 하는 기술들에 대해서 내년도에는 한 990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까 초반에 우리 그 프랑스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프랑스가 원전 강국인데 그래서 우리나라도 차세대 원전, 지금 원전들이 대형 원전들이 위험성 분명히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치. 예.
그죠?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전하고 그다음에 소형 분산 발전을 시키기 위한 기술을 그 소형 모듈 원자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네.
이러한 우리나라 방식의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를 그 개발하는 기술들, 그리고 이제 기존 원전의 안전성을 높이는 기술들에 대해서 내년도에 한 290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고리원전이 전 세계 최고의 집적도를 가진 원전이다. 이게 대형으로 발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예.
근데 소형 원자로가 이제 기술이 발전을 한다면 그때그때 그 도시에 맞춰가지고 지자체에서 예, 원자로 예.
지금 얘기한 SMR은 도시 내에서도 할 수 있을 만큼,
음.
음.
그러니까 이 그 안에 있는 연료 물질이 외부로 나오지 않는,
음.
네.
그래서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결국 원전이 이제 우리가 탄소 중립에 대응하는 기술이 되려고 하면 소형 모듈 원자로의
네. 음,
음.
기술 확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음. 예. 그리고 수소 얘기해 주세요.
네.
예, 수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수소 트럭 세계 최초로 개발한 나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그렇죠.
수소에 대한 전반적인 생태계를 만드는데 대해서 내년도에 한 2,900억 정도 투자하겠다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이동통신 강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5G 제대로 안 된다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음.
이게 그 특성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5G 특성, 5G 망끼리의 연결에 대한 그 기술 개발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6G, 6세대 이동통신 기술에 대해서도 지금 개발하겠다
음. 야.
음.
벌써 6G 나오네요.
하는데, 예.
그죠?
네.
근데 우리가 부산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그 6G 통신의 지금 상용화 계획 연도가 2030년입니다.
예, 예.
네.
2030 하면 뭐 생각나십니까?
월드엑스포.
그죠?
월드엑스포에.
우리 부산 세계박람회가 개최되면 세계 최초로 박람회장에서 6G 통신이 전 세계에서 시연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좀 많습니다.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 때 증강현실
음.
5G. 예, 5G 했지
해가지고 그거
네네네. 한
않습니까?
보여드렸는데
예.
것처럼.
야, 6G, 야, 그 의미 있다, 그죠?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네. 야, 이름부터가 초격차 산업. <laughs> 이미 잘하고 있는 걸 정말 뛰어넘는 <laughs> 하겠다 하는데 이제 R&D 투자 사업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설명 쭉 들었고 이번에 이제 미래 도전적 과학기술 분야
예. 예.
네.
이거 어떤 기술들이 있고 얼마나 투자합니까?
말 그대로 미래 도전적. 그러니까 미래 이제 우리가 지금 한번 해볼 만하다.
네네.
네.
지금 우리나라가 1등은 아니지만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 그런 부분들로 담겨져 있고요.
그런 뜻이군요. 네.
그래서 지금 크게 꼭지로 뺀 거는 바이오, 우주항공, 양자, 그 다음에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사이버 보안 이렇게 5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 중에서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면 바이오, 지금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바이오의 중요성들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백신이나 신약 또는 유전자 편집을 통한 차세대 의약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년도에 6,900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주항공, 우리 한국형 발사체 얘기도 많이 하고 특히 또 내일은 우리나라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가 발사되는 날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우주항공 분야에는 지금 내년 올해보다 한 13% 증가된 8,400억 정도가
네.
예, 예.
이제 내년에 투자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우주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항공이 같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 도심 항공이라고 얘기하는 UAM에 대해서도 이제 이건 실증하는 상용화 서비스 개발에 또 투자를 좀 많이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 양자인데요. 얼마 전, 퀀텀이라고 얘기를 해서 얼마 전에 우리 부산에도 IBM이 그 양자 컴퓨터, quantum computing center를 부산에다가 할지에 대한 MOU를 체결했다 이런 소식이 들리기도 했는데요.
양자는 뭡니까? 예. 예, 예, 예.
이게 기존의 컴퓨터의 그 연산 속도에 몇천 배 빠른 그 컴퓨터 기술의 기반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나라에서 같이 개발하겠다고 얘기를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과 로봇 다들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예, 예.
특히 우리나라는 인공지능을 국방이나 안보 이런 쪽에 적용해서 우리나라 지금 인구가 자꾸 줄어드니 군사 군인 수도 줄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네.
이런 데 활용하겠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그 산업 현장에 지능형 로봇을 도입을 해서 생산성을 높이겠다 이런 내용 담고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이 사이버 보안인데요. 지금 메타버스나 이런 것들 사이버 공간에서의 활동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이때 가장 위험한 것들이 그 나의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느냐, 아니면 사이버 인격체가 이제 침해받지 않느냐
그치.
예, 예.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올해보다 거의 10% 증가된 예산들을 투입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예, 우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국민체감 성과 창출 분야.
예.
여기는 뭐 국민들이 체감한다는 게 좀 눈에 띄네요.
그죠. 예, 그 국민 체감 이러니까 지금 당장 당면한 문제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말씀드리면 그 우리 기후 변화, 기후 위기에 맞춰 가지고 녹색 전환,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이 디지털 전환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들이 생활하시는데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예, 요거 짧게 요거 말씀드리고 제일
예.
예,
중요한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년도 이제 부산도 아마 투자를 한다 아닙니까?
그죠.
이 내년도 부산 연구개발 투자 방향의 주요 특징은 뭡니까?
예, 그래서 이제 부산도 정부처럼
예.
차년도에 어떻게 어디다 투자할 건지에 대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획을 수립을 하고 지금 거기에 맞춰 가지고 부산시 각 실국 부서에서 예산 계획들을 지금 수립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네.
일단 방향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산업의 구조가 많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먼저 글로벌 산업 전환에 좀 대응할 수 있는 R&D가 되면 좋겠다.
음.
그렇게 해서 우리 부산의 주력 산업의 핵심 기술력 확보를 위한 R&D를 조금 높이자.
네네.
그리고 디지털 전환, 경제 전환을 촉진시키기 위한 R&D를 좀 더 많이 하자. 그리고 뭐 정부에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부산도 탄소 중립 도시를 지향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 여기에 필요한 에너지 혁신 기술들을 조금 많이 만들자 하고요.
음.
특히 요번 올해 좀 많이 강조된 게 뭐냐면 바이오 의료 기술입니다.
네.
앞으로 새로운 시대가 바이오 경제 시대다.
음.
5차 산업혁명이 바이오 혁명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예, 예.
거기에 대해 선제적으로 조금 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음.
그 외에는 이제 지역에 있는 이런 R&D를 할 수 있는 인재를 키우고 그리고 이것들이 창업으로 이어나가는 구조에 투자를 많이 하자라는 내용과 더불어서 울산 경남과 같이 하는 우리 부울경 메가시티에서 기여할 수 있는 R&D도 하자.
네. 음.
요 정도 내용들을 좀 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그 반도체 인력 양성 문제 가지고 그
예.
음.
수도권 블랙홀 현상, 수도권이 다 빨아들일 것이다. 그런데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나름대로 준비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부산시뿐만 아니라 부산에 있는 대학들 그리고 여러 혁신기관들이 같이 모여서 우리 기장 전에 한번 얘기했습니다만 기장에 전력 반도체를 중심으로 하는 파워 반도체 상용화 센터가 있고 거기다 클러스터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 전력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소형의 반도체 인재부터 육성부터 시작하는 그런 그 구상들을 하고 정부에다가 또
네. 네네.
음.
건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역 대학들이 물론 뭐 그런 문제도 있지만 이게 선제적으로 좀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뭐 부경대 그렇고
그렇죠.
네네. 뭐
예.
부산대, 동아대.
만들고 있다고 하고. 예.
예. 하여튼 아무쪼록 실질적으로 지금 국민 체감형, 시민 체감형으로 예, 결과물들이 좀 다가왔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이네요.
그죠. 예.
그죠?
R&D는 부산의 미래를 만들고 그 결과는 시민들께 돌아갈 겁니다.
뭔가
<laughs>
네.
표를 준비하신 겁니까? <laughs> 예. 점점 방송을 알아가서 말이죠. 네.
<laughs>
부산산업과학혁신원의 김병진 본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연일 진짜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잠시만 밖에 나가도 너무